그렇죠. 사실 의료용을 못 쓰게 할 이유는 없잖아요? 우리가 몰핀이 마약이라고 해서 아픈데 몰핀 안 맞는 거 아니잖아요, 병원 가서. 그쵸. 대마만 안 쓰고 있어요. 못 쓰고 있어요. 사실 대마초보다 훨씬 강한 마약이라고 생각하는 뭐 몰핀이나 코카인 이런 거는 저희가 의료용으로 쓰거든요. 지금 우리가 진통제로 병원에서 보통 많이 쓰거든요. 근데 대마만 안 쓰고 있어요. 못 쓰고 있어요. 사실 몰핀도 맞으면 환각이 오거든요. 근데 몰핀을 그냥 오락용으로 집에서 본인이 구해서 맞으면 기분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 그게 오락용 마약이 되는 거죠. 원래 마자가 이게 마비하는 약이란 뜻이거든요. 마비시키는 약. 그래서 진통제나 우리 수술할 때 마취제나 아니면 수면제 같은 게 이제 마약이라는 이름에는 그런 약들이 맞는데, 저희가 이제 말하는 마약은 말 그대로 뭔가 중독되고 이런 약을 의미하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그냥 마약으로 이거를 합쳐서 얘기를 하니까 용어에 약간 혼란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사실 대마가 좋은 효능이 있다 이런 게 밝혀진 게 한 십 년, 십오 년 한 이 정도 시점 전부터예요. 근데 저희가 대마 관련된 법이 강화된 거는 칠십 년대였으니까. 근데 원래 그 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가 대마를 많이 피웠거든요, 시골에서. 칠십 년대 우리나라에서 대마초 파동이 일었거든요. 신중현 씨나 전인권 씨나 그런 문학에 관련 인사분들이 대마초 막 피웠다 이래가지고 한 번에 막 구속된 적이 있었어요. 그때 군사정권에서 그때 약간 젊은 문학 이런 거를 한번 좀 손을 봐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 왜냐면 그때 음악 문화를 중심으로 대학가나 이런 사회 전반적으로 저항의 분위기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있는 강력한 대마법은 그 사람들 처벌하고 난 다음에 생겼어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대마에 대해서 약간 악마 이미지가 씌워지면서 의료 사용도 안 되고 그렇게 된 분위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술, 담배를 못 없애는 것도 이미 산업이 너무 크기 때문이기도 하거든요. 어떤 거든지 법을 바꿀 때는 사실 산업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 우리가 지금 이제 주로 쓰는 법들이 대부분 이십 세기 초에 이제 만들어졌잖아요. 술, 담배는 그 전에 되게 사용량이 많았어요. 천구백 년대 시점이 됐을 때 이미 술, 담배의 점유율이 굉장히 높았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불법하기가 조금 힘들었죠. 그러니까 이미 너무 대중적으로 퍼졌고, 술을 불법하려고 시도를 몇 번 했었는데 뭐 미국도 했었고 몇 개 국가에서 했는데 대부분 실패를 했죠. 그런 문제로 법을 정하면 안 되지만 경제 문제로 결정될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해요. 만약 우리나라에서 합법화가 되거나 이렇게 된다면.
그러니까 합의를 하지 않았잖아요. 지금은 뭐 합의가 아니라 그냥 정해져 있는 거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법을 어기는 게 도덕적으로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냥 나쁘다니까 그냥 나쁘다고 생각하고 사람들이 법으로 정해져 있다는 이유만으로 낙인을 되게 쉽게 찍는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러니까 우리가 국가를 왜 만들었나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결국은 우리가 어떤 혜택을 보려고 공동체를 만들고 사는 건데, 우리 사회가 가령 마약을 합의를 해서 금지한다고 쳐요. 그럴 수 있죠. 하지만 지금은 뭐 합의가 아니라 그냥 정해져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합의를 하지 않았잖아요. 기본적으로 마약 문제도 사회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죠.